자, 이분 터틀하면 이 한 손을 지금 여기 측면에서 이렇게 측면을 쓰고 한 손을 이 팔, 내 앞에 있는 팔에다 이제 팔짱을 이렇게 팔짱, 팔짱, 팔에다 팔짱 끼고, 그 다음 내 손으로 이 오른쪽 손바닥으로 뒤통수에 대. 목에다 대지 말고 뒤통수 대고, 왼손을 오른쪽에다 팔짱을 껴요. 이렇게 팔짱을 끼면 돼. 팔뚝에다가. 자, 오른손을 누르면서, 이 오른손을 누르면서 여기 팔뚝 된 이 팔뚝, 왼쪽 팔뚝을 지렛대 올리 삼아서 이렇게 들어 올리면 돼요. 이거는 뒤통수를 누르면서 들어 올려요. 그래서 상대방 앞으로 굴릴 거야. 상대방 안 구르려고 이렇게 터트를 하거든요. 이렇게 잡아놓고 이거를 당긴 다음에 눌러. 그 다음에 이 왼손을 지렛대 삼아서 이 어깨를 들어 올릴 거예요. 이렇게 들어 올리면 이 왼손, 이 팔짱 낀 손이 뒤통수로 가서 끌어안아서 가슴으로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가슴을 상대방에 눌러주면 돼요. 가슴 어디 누르냐면, 근데 이제 고양이 등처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고양이 등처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배를 이렇게 쭉 내밀어 가지고, 배를 쭉 내밀고 무릎을 벌려. 이렇게. 그러니까 아랫배가 쭉 나오게. 그래서 이쪽 측면, 내가 이게 바라보고 있는 바로 앞쪽에 있는 이 폐를 눌러주면 돼요. 폐를 이렇게 폐를 눌러주고 끌어안으면 돼요. 허그하면 돼요. 끌어안으시면 상대방이 압박이 세요. 눌러줘. 고양이 등을 하면 안 돼요. 그리고 고양이 등을 하면 체중이 여기 쏠려 있어서 상대방이 이렇게 굴리면 굴러가요. 이렇게 하면 배를 내밀면 상대방이 못 굴려요. 새우 빼기밖에 할 수밖에 없어. 엉덩이 빼기. 네, 엉덩이 한 번 더. 이렇게 도망갈 수밖에 없어. 나를 마주 볼 수밖에 없어. 그래서 가슴으로 이렇게 눌러주셔야 돼요. 고양이 등은 하면 안 돼요. 여기 가면 여기 팔짱을 끼고, 여기 끼고 손바닥을 여기다 대요. 그 다음에 팔뚝을 보세요. 손을 이렇게 오므려서 왼손에 연결을 해. 이렇게 연결하고 오른손을 누르면서 왼쪽 팔꿈치를 이렇게, 이건 누르면서 이건 들-, 들어 올려. 그래서 앞으로 굴려. 굴리자마자 왼손이, 왼손이 머리를 끌어안고 가슴으로 여기 가는데, 지금 상대방이랑 나랑 지금 좀 멀리 떨어져 있죠. 내가 밀착하는 거야. 이 무릎이 이쪽 골반 쪽으로. 그리고 오른손은 이, 이쪽 허벅지, 이쪽 허벅지에 손등을 딱 끌어안아. 예. 밀착하면서 가슴을 눌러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지금 마주 보죠? 시작하세요. 네. 보세요. 다음은 초크를 할 건데, 보세요. 네. 이 손을, 양손을 이렇게 연결해, 이렇게.
지금 여기 있죠? 여기 있던 손을 밑으로 놓고 이 손은 목을 끌어안아요. 자, 끌어안아요. 이런 식으로. 여기 손날, 새끼손가락에 손날 손바닥 이렇게 끌어안고 오른쪽 팔뚝이 이쪽 경동맥 쪽으로 누를 거예요. 경동맥 어디 있냐면 여기 어, 목 있죠? 여기 울대 여기 있는데 양 옆에 있어. 양쪽 옆에 있어. 여기를 누르는 게 아니라 여기 양쪽 옆에 이 부분 누르는 거예요. 어, 이 목 뒤, 이 뒤쪽 뒷목이나 옆목을 누르는 게 아니라 여기, 여기 보시면 약간 이게 어, 야구장 이제 다이아몬드 그라운드 모양이 딱 되죠. 이런 식이야. 목이 약간 비슷해. 그렇게 되면 어, 일루 쪽, 일루 쪽 누르면 돼. 일루 쪽, 일루, 일루 쪽 누르면 돼. 이렇게 막 끌어안고 왼발 세우고 오른발 허벅지를 여기다 대. 허벅지, 오른쪽 허벅지 햄스트링 딱 이렇게 대고 왼발 이렇게 대. 이렇게 같이 대요. 그다음 오른손에 매달리고 오른손에 매달리면서 오른발을 밀어주면 돼. 이렇게 밀어주면 돼. 여기서 이건 매달리고 손에 매달려. 그냥 목에 턱걸이 하듯이 매달려. 매달리고 다리로 밀어요. 다리로 이렇게. 손 여기, 손 여기. 이 손을 오른손을 왼손으로 낚아채. 이렇게 보세요. 오른손 주먹 쥐고 여기를 낚아채. 엄지손가락 붙이면 붙여. 이렇게 훅 그립으로 만들어. 이렇게 훅 그립. 여기 잡아. 목 옆에 붙이고 왼발 세우고 오른발 뒤통수. 그다음 왼발이 올라가야 돼. 안 그러면 상대방이 앞구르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탈출한다. 이렇게. 상대방이 초크에서 탈출해. 잡자마자 하나, 하나, 둘 들어가서 구를 수 있어요? 아니요. 못 굴러. 이거 등에 가면 못 굴러요. 여기서 손에 매달려 이렇게 고개를 뒤로 제껴 이렇게. 척추가 펴지게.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안 돼. 고개 제끼고 이 허벅지, 이 허벅지 살짝 눌러주면 돼. 이렇게 눌러서 초크. 자, 시작!
엄청 아파요. 조심하세요.
<laughs> 이번에 이렇게 왔죠? 이렇게. 자, 이번에 보고 이 손을, 이 손을 이렇게 손바닥에 엄지손가락 붙여서 이렇게 손바닥. 우리가 처음 했던 거, 이거 팔짱을 껴서 지렛대 원리 써서 이렇게 넘겼잖아요. 똑같아. 지렛대 원리 쓰는 거. 이렇게 잡고 이거는 뒤통수를 눌러. 아까는 손바닥으로 했죠. 이렇게 손바닥. 이제 팔뚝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로 뒤통수 누르고 누르고 왼손은 여기에 받친 상태에서 이걸 들어 올려서 지렛대 원리 쓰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똑같이 넘길 거야. 이렇게. 넘기는데 이번에는 어, 이쪽 측면에 있을 거야. 이쪽 측면으로. 지금 내가 있는 쪽에 있을 거야. 아, 첫 번째는 돌아갔잖아요. 돌아서 반대쪽 갔잖아요. 이번엔 여기 있을 거예요. 누르고 이거는 왼손은 가슴을 들어 올려. 들어 올렸으면 상대방 얼굴 앞쪽으로 가, 따라가. 이렇게 따라가서 이 팔이 내 중심선에 딱 이렇게, 이렇게 중심선에 이렇게 이 팔이 중심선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중심선에 오면 이쪽 돌아요.
이렇게 중심선에 이 팔이 지금 중심선에 딱 왔죠. 이렇게 내 몸 중앙에 <clears throat> 여기 왔으면 오른손으로 이제 뒤통수를 누르고 이렇게 눌러주고 이게 당겨. 이렇게 여기 턱걸이에 이렇게 매달려. 이렇게 매달리고 여기 보시면 왼쪽 어깨가 지금 밖에 나와 있죠. 왼쪽 어깨를 쑥 넣으면서 왼손이 여기까지 쑥 나와야 돼. 이렇게 귀를 붙이면서 이렇게. 그리고 이걸로 꼬집어. 이거 팔뚝으로 이 부분으로 머리를 이렇게 꼬집어. 이렇게 이렇게 꼬집으면 돼. 쑥 들어와 나오면 귀를 붙이고 어깨에 쑥 집어넣어서 팔이 기, 길게 나오면 뒤통수를 꼬집어. 그 다음 이 오른쪽 팔뚝이 뒤통수를 누르면서 보세요. 손바닥에서 뒤, 팔뚝으로 뒤통수 누르면서 팔짱을 딱 끼워. 이렇게. 이렇게. 팔짱 끼는데 보시면 손가락으로 끼는 게 아니라 손목, 팔뚝 손목 가까이 이렇게. 팔뚝 손목에 가까워 이렇게. 그래서 팔짱을 딱 끼면 돼. 끼고 아랫배를 누르면서 이렇게 아랫배로 밀어. 상대방 이 어깨가 땅에 닿게 푸시하면서 푸시하면서 이쪽 왼쪽 팔꿈치를 들어 올려. 위로 지렛대 원리로. 어, 왜?
어, 시원, 시원합니다.
제가 한번 아, 시원해.
시원합니다.
한번 더. 예. 제, 제가 제가 교정을 교정 전문가.
카이로프락틱.
여기 와서 손을 더 이렇게, 이렇게 손 넣고 이렇게 손바닥끼리 엄지손가락 이렇게 빼면 안 돼. 힘이 약해요. 이렇게 엄지손가락 붙여서 걸어. 이렇게 손, 새끼손가락 쪽에 걸어. 이렇게. 자, 이걸로 뒤통수 누르고 팔꿈치 들어 올려. 이 왼쪽 팔꿈치 누르면서 들어 올려. 그리고 왼쪽으로 가. 얼굴 앞쪽으로 따라가서 팔을 중앙에 둬. 그 다음 오른손으로 뒤통수를 대고 팔이 중앙에 딱 오면 오른손으로 뒤통수를 딱 대고 왼쪽 귀를 대면서 왼쪽 어깨를 쑥 넣어서, 지금 손이 짧잖아요. 이 손이 길게 올, 나올 때까지 쑥 넣어서 이걸로 꼬집어 들어가면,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팔뚝을 타고 들어가. 이렇게 오른쪽 팔뚝으로 뒤통수 누르면 타고 들어가면서 이걸로 알통을 잡아. 자기 알통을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팔짱을 딱 껴. 이렇게 깊게 들어갔어. 지금 이렇게 얇게 안 들어갔어. 옷을 잡지도 않았고 손목, 어, 팔뚝에 가까운 손목, 그죠? 이렇게 왔어. 손날이 아니야. 왜 그러냐면 여기, 어, 이쪽 바깥쪽 손목 인대가 다칠 수 있으니까 깊게 들어가요. 이 팔뚝에다 걸어. 이렇게 팔뚝에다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깊게 들어가서 상대방 이 어깨가 땅에 닿게끔 푸시하면서 왼쪽 팔꿈치를 들어 올릴 거야. 이게 누르면서 들어 올려. 그러면 이게 <clears throat> 이 Darce choke가 목이 아파요. 목이 상당히 아파요. 근데 초크 그립으로 하기 때문에 반칙이 아니에요. 다시 한번 더. 자, 마지막 시작.
아, 네. 다음, 음, 좋아요. 다음은 Anaconda 초크. 자, 여기 있죠. 여기 측면에 있어요. 여기 측면에 아까 지금 다 측면에서 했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가. 가는데 이번에는 오른손이 이 오른손이 이 왼손 이 겨, 들어갔던 이 겨드랑이 쪽까지 오른손이 나올 거야. 이렇게 이쪽으로. 여기서 남북으로 가요. 이분이랑 이제 일자가 되게 이렇게. 그리고 오른손을 이 목 밑으로 들어가서 이쪽 겨드랑이 쪽으로 나와야 돼요. 이쪽 나오면 일로, 응, 일로 나오면 돼. 그다음 손바닥끼리 잡아야 돼. 손바닥끼리 이렇게 잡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잡으면 손바닥끼리 연결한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을 여기 팔에다 대면 돼요. 여기 딱 대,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헐렁하지 않게 딱 타이트하게 딱 대. 대고 이 팔꿈치가 보시면 베이스가 있잖아. 이게 이 팔꿈치 베이스를 죽여야 돼. 당기고 안으로 넣어. 당기고 안으로 살짝 넣어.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당기고 넣어주고. 자, 여기서 오른쪽 귀를 집어넣으면 오른쪽 귀를 대면서 오른쪽 팔이 여기까지 깊게 나와요. 지금 손만 나왔는 거를 팔도 아까처럼 팔도 깊게. 그 다음 이거 똑같이 이 팔도 뒤통수를 누르듯이 이 팔뚝으로 이 팔을 누르면서 팔짱을 딱 껴. 이렇게 이렇게 팔짱 팔짱 끼고 머리를 이 안으로 넣어요. 이 머리를 머리를 넣는다고 생각해. 그냥 여기서 굴르면 안 돼. 여기서 그러면 머리가 등에 깔려요. 머리를 옆구리 쪽에 대. 여기서 이렇게 그러면서 굴려. 굴려서 보시면 상대방이 아니라 나랑 모로 누워있어 지금. 이렇게 등 대고 안 누워있어. 이분도 등을 안 대고 있고 나도 등을 안 대고 있어. 한쪽 어깨만 대고 있죠. 옆으로 자듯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여기서 상대방한테 걸어갈 거야. 내 배꼽을 상대방 배꼽에 댈 거야. 이걸로 걸어가. 걸어가면서 이거 지렛대 원리 있어. 이 팔꿈치 당겨. 이런 식으로 딱. 그래서 뒤통수를 내 가슴으로 민다고 생각해요. 뒤통수를. 여기서 손 그립 똑같이 다스 초크 하듯이 남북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당긴다. 살짝 밀어넣고 이걸로 받쳐요. 이걸로 사, 팔꿈치가 다시 안 나오게 이렇게 다시 안 나오게 이렇게 받쳐놔. 받쳐놓고 귀 대고 손을 깊게 깊. 그다음 여기다 대. 이렇게 팔짱을 껴. 그다음 머리 안으로 넣으면서 굴려. 그러니까 모로 누워. 이렇게 팔짱 딱 끼고 끼고 그 다음에 내 가슴으로 뒤통수를 밀면서 배꼽을 배꼽에 대. 그리고 오른쪽 팔꿈치를 나, 나한테 살짝 당기는 거야. 걸어가면 다시 여기서 또는 발을 잡아서 뒤로 도망가. 여기 도망갈 수 있죠. 내가 쫓아가서 발을 이렇게 걸어. 그래서 못 도망가게. 자, 빨리 자. 다음은 이제 점수를, 예, 점수를 딴 상태에서 상대방 행동에 따라서 계속 매달리는 거 할 거예요. 자, 점수는 어떻게 따냐면 지금 여기서 터틀 이러고 있으면 점수가 없어요. 내 양쪽 다리를 여기 옆구리 사이에 여기다 넣어야 돼요. 내 앞쪽에다. 네, 이렇게 넣어야 돼요. 넣고 있는 이 행동을 삼 초간 하면은 점수가 사 점이에요. 일, 이, 삼 지나면 사 점 따는 거야. 근데 이러고 있을 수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상대방이 날 던질 수 있어. 엉덩이 들거나 이렇게 떨어뜨리거나 아니면 상체를 세워서 뒤로 뒤로 떨어뜨리거나 이런, 이런 식이야. 그래서 손 보세요. 이분이 상체를 세우면 안전벨트. 엉덩이 세우면, 엉덩이 세우려면 오른손 빼서, 잠깐만요. 이 오른손을, 이 오른손을 빼서 몸통을 딱 끌어안아 이렇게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또는 손이 없어. 그립을 못 잡았어. 엉덩이 세우세요. 왼발은 오금에 딱 걸고, 왼발은 오금에 발등을 딱 걸고, 오른발을 딥으로 넣어요. 딥으로 넣고 오른쪽에, 오른쪽으로 체중을 실어서 매달려. 이렇게, 이렇게 매달려요. 이렇게. 너무 무거워서 이렇게. 발 보시면 다시 한 개. 상체를 세우면 상체, 상체 세우면 안전벨트. 이렇게 안전벨트. 그 다음 엉덩이를, 머리를 숙이면서 엉덩이 세우면 몸통. 손 떨어졌어? 손 떨어졌으면 왼발을 오금에다 대고 오른발을 딥으로 넣어. 이렇게 딥으로 넣으면서 이걸로 허벅지로 꼬집어. 햄스트링을 꼬집어. 꼬집고 오른쪽이 무겁게 이렇게 매달려요. 그래서 네, 굴려서 딱 상체 세우면 안전벨트. 엉덩이를 올리면 이 손 빼서 몸통만 겨드랑이 다 둘 다 끌어. 손이 없어. 손이 없으면 왼발, 오른발이나 왼발 둘 중에 하나 오금에 발등을 걸고, 발등을 이렇게, 이렇게 세게 걸어요. 세게 걸고 오른발을 딥으로 넣어. 그리고 오른쪽으로 엉덩이 골반 틀어서 이걸로 보세요. 오른쪽 다리가 허벅지를 꼬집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그럼 무겁게 돼. 이렇게. 그래서 네. 자, 마지막 시작. 약간 천천히 해줘요. 상대방이 그 행동을 취할 수 있게 하나씩 하나씩.